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니이다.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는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여호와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입니다. 아멘. 주님, 우리를 진흙으로 빚으사 하나님 우리의 진토됨을 알게 하시고 또 토기장이 우리 하나님 우리를 더욱더 오늘 새롭게 빚어주셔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25장입니다. 425장. 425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하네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수요일 이디오피아의 이혜숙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명진 노영 선교사님 안전하게 하시고 또 하이티 땅 가운데 하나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귀한 복음의 사역, 또 강도나 여러 가지 코로나 바이러스의 위협을 잘 이기게 하여 주시고 안전하게 하시고 강건하게 지켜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회 장로님들 또한 목회실에 있는 사역자들, 구역장 인도자, 모든 리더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해달라고 주님의 귀한 사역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부 필요한 모든 사역자들 충원되게 하시고 속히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경제활동이 재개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속히 물러가게 하시고 우리 회개의 기도가 주님 열납되도록 하나님 은혜를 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들 가정 모든 기도 제목 주님 함께 이 시간 아뢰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주님의 귀한 아버지 사랑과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붙들림 바 되어 주님 앞에 더욱더 기도하고 아버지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깨어있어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 능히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능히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버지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아버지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각 가정의 기도 제목을 주님 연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속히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가 물러가게 하셔서 하나님 일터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고 자녀들도 하나님 또 학업 가운데 직장생활 가운데 결혼생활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옵소서. 병마와 씨름하고 있는 하나님 귀한 종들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강건하게 아버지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온전히 우리 주님의 아버지 뜻 가운데 아버지 살아가도록 하나님 오늘도 힘 주시고 아버지 능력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건강 주시고 아버지 성도들 상호간에 서로 기도하며 아버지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오늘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교육부에 있는 하나님 우리 지체들 어린 심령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속히 아버지 하나님 좋은 하나님 사역자들 하나님 풍성하게 세워주시고 또한 말씀의 꼴로 양육하며 먹일 수 있도록 아버지 각 기관과 부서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또한 당회와 목회실이 더욱더 협력하여 주님의 일들을 감당하며 아버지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아버지 성령으로 깨어 아버지 기도하게 하시며 모든 것을 주께 맡기고 하나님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님의 성전에서 또 가정에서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일들을 오늘도 행함으로 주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11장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절에서 16절까지 말씀. 고린도전서 11장 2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절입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러나 이는 너희가 알기를 구하노니 강난된 고린도 그리스도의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니라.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가리는 것과 다름이 없음이라.
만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거든 깎을 것이요. 만일 깎거나 미는 것이 여자에게 부끄러움이 되거든 가릴지니라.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그러므로 여자는 천사들로 말미암아 권세 아래에 있는 표를 그 머리 위에 둘지니라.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냐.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이니라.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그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의 일은 관계가 없느니라.
아멘. 어떠세요? 어제 도네이션 받은 건데 어느 교회 목사님이 연락이 왔어요. 아니, 몇몇 교회 목사님들한테. 근데 이게 한국에서는 자주 우리 이민교회들은 어떤, 뉴욕에 있는 교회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뭐 예배 시작 전에 이렇게 올리기도 하고 하는데 괜찮나요 이게? 자, 오늘 말씀은 여자와 남자에 대한 그 머리에 무엇을 쓰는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전통에 대한 내용인데, 그 당시에 그 전통에 대한 문제를 그 예배에 참여할 때 하는 것이죠. 근데 보면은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이겁니다. 남자는 머리에 무엇을 쓰는 게 좋은 거예요. 그게 전통이에요? 아니죠. 머리에다 남자는 보면은 이 전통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각 남자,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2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한다. 전통을 잘 지키는 것을 칭찬하고 있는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다. 그리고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다. 근데 이거를 잘못 이해하면은 이 상하 개념이라든지 이 우열의 개념, 여자보다 남자가 뭐 더 우월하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못 생각하면은 남녀를 차별하는 문제라든지 이게 바울이 굉장히 남녀를 차별하고 여자 남자를 이렇게 차별하는구나 이렇게 잘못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4절에 보면요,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뭐를 이렇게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지 말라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거 보면은 어떻게 보면 이런 얘기가 있냐 이럴 수 있는데 전통에 대한 강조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각 나라의 민족, 그리고 기독교라는 것이 어떤 문화를 갖다가 형성하기도 하는데, 그때 이제 나타나는 현상이죠. 그러면은 우리가 보면은 그 한국 교회의 뭐 장로교 교통, 아니, 장로교 전통과 또 뭐 오순절 계통의 순복음 쪽에 굉장히 열렬하게 이렇게 예배하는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가면은 한국 그 교회 사이에서도 여러 가지 그 전통의 차이로 인해서 처음에는 사실 적응하기 힘든 그런 어려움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잘 맞지도 않고요. 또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뭐 침례교는 침례교, 성결교는 성결교, 뭐 감리교는 감리교, 그만의 전통이 있죠. 자, 그런데 그런 것을 왜 저 사람이 저렇게 하지, 이렇게 하지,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전통을 무시하지 않고 그 교회의 전통도, 우리 전통 중에 하나가 여기 제가 이 교회 부임했을 때부터 신발을 벗고 이제 강대상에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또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또 미국 사람들은 그 이해가 안 가잖아요. 노예에서 이렇게 막 보면 그냥 신발씩 막 올라가고, 그리고 아시겠지만 미국 사람들은 위에 올라가서 다리를 딱 꼬고 앉아요. 그러면 우리 한국 문화에서는 야 정말 버르장머리 없고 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정말 이게 진짜 경건하지도 않고 이게 이 옷 입고 다니는 것도 그렇고 참 그게 은혜가 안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괜찮은 거예요. 뭐. 네. 자, 이런 거에 대한 것 때문에 우리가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지 못하는, 그러니까 이 우리의 겉 모양도 정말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개인의 차이가 있고 민족마다 개인의 차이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지금 고린도 교회의 지금 상황이 어떠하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겠죠? 네, 남자 같은 경우에는 뭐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만약에 하면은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당시에 그랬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것을 인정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때의 상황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다. 뭘 써야 된다. 이 여성은. 그것이 오히려 하나의 예배 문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결국 그 남자의 머리는요, 또 그리스도고 그들은 그리스도의 영광을 반영해야 되는데 그렇게 그 문화가 그렇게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거를 만약에 반하는 어떤 행동을 하면요, 정말 어려워지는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남자가 머리에 무언가를 쓰는 것은 머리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영광을 반사하지 못하게 하는 일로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므로 머리에 쓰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그런데 그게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게 문화가 그렇게 돼요. 그러면 항상 모자를 쓰는 그런 남성분들도 그때는 벗어야 되는 그런 예를 갖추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8절에 보면요, 고린도전서 3장 18절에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의 같은 형상으로 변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여자들도 남자들과 똑같이 예배 때 기도하고 예언할 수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 구절에서 본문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기도나 예언을 다 할 수 있다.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그렇잖아요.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 그렇죠? 남자. 물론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 그러니까 여성도 예언할 수 있고 예배 중에 기도할 수 있는데, 그런데 복장이 문제라는 거예요. 아니 그냥 우리 기도 열심히 하고 예배에 집중하고 하나님 주신 말씀 잘 받으면 되지 무슨 복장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지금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바울은 그 전통도 중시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요, 예배 때 여자들의 역할이나 지도력이 아니다. 여성은 가만히 있어라. 아무것도 하지 마라. 그게 아니라 지금은 예배 때 여인들의 복장 문제에 대해서 다룹니다. 남자와 여자의 복장 문제. 여자들이 수건을 쓰는 것은 남자들보다 열등하기 때문이 아니다. 그것은 당시 문화에서 교양 있는 여자에게 기대하던 관습이었고 전통이었기 때문에 교회에서 그것도 하나의 한 예의다. 그렇게 그런 전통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이제 추가적으로 제가 부연 설명해 드리면요. 여성이 중동에 있는 여성들이 막 얼굴에 막 칭칭 가리잖아요. 그런 영향이 있다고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수건으로 그렇게 얼굴을 가리지 않으면 남자를 유혹하는 그러한 일로 간주되었다고 합니다. 그런 게 문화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몸을 이렇게 드러내는 것, 머리부터 시작해가지고 몸은 뭐 더더욱 그렇겠죠. 네, 머리조차도 그렇고 머리를 이 머리 쪽을 드러낸다고 해서 이게 남성을 유혹하는 그러한 일로. 근데 그렇게 정해져 있는 관습이기 때문에 교회에 나오면 다 여성들이 수건을 벗더라. 이렇게 되면은 그 교회가 저 사람들은 정말 이상한 예의범절도 없고 뭔가 이렇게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그런 것도 없는 그러한 야만인이다. 이러한 것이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이제 그런 거를 걸고 넘어지기 때문에 이런 문제에 있어서 대단히 신경 썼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여자들에게 수건을 쓰게 한 것은 교회의 그러한 결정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에 수건을 씀으로써 여자들이 자신이 하나님께 위임받은 권세 아래에 있음을 인정하는 것이며 동시에 남자가 하나님의 영광과 형상임을 존중하는 것이었다. 그게 전통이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왜 꼭 그렇게 해야 되느냐, 꼭 그럴 필요가 있느냐, 이렇게 되면 이제 싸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자가 머리에 수건을 쓰고요, 긴 머리를 하는 것, 남자가 긴 머리를 하지 않는 것이 당시 사회와 교회의 예절과 관습에 비춰볼 때 그것이 상식이었다는 거예요. 상식. 근데 어떻게 했어요? 지금은 그것이 우리의 상식은 아니지만 당시에는 상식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나름대로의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개성은 존중받아야 하지만 이런 사회적인 통념을 지나치게 벗어나거나 그로 인해서 지체들에게 부담과 불쾌감을 주는 행동이나 복장이나 언사를 주의할 것을 그렇게 늘 당부했던 것입니다. 결코 여기서 보세요. 8절 보세요. 8절. 오늘 말씀에 11장 8절 보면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그리고 잘 생각하면 남자들 다 어머니 뱃속에서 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 뭐 남성 위주로 막 사고하시네 우리 바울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지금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다. 이 표현은 창세기의 말씀에 기초해서 갈빗대 하나를 취해서, 남자의 갈빗대 하나를 취해서 여자를 만들었던 그러한 성경적인 그 말씀에 기초하고 있고요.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해 지음받은 것이 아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말도 뭔가 이 우열을 가리기 위한 그런 내용이 절대 아니고, 자, 남자에게 남자가 혼자 있는 것을 독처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여성을 그래서 만드셨습니다. 결국 뭐 여자나 남자나 다 꼭 필요한 존재고 그런 의미인데, 이걸 잘못하면 이제 여성 신학자에 의해서는 이런 표현에 대해서 바울이 굉장히 가부장적인 그런 사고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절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11절에 보면요, 그러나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뒷문장이 되게 중요해요. 주 안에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그렇죠? 주 안에 어찌 남자 없이 여자만 있습니까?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않냐. 이는 여자가 남자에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습니다. 그렇죠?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나지 않으신 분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그러니까 서로 너무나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성이기 때문에 무시해서도 안 되고 남성이기 때문에 교만해서도 안 되고 서로에게 꼭 필요한 존재고, 교회 내에 있는 전통, 사실 그렇습니다. 만약에 장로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다가 만약에 어떤 다른 교단으로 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교회에 또 그 교단에 갖고 있는 어떠한 색깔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계속해서 그것에 대해서 적응이 되면 그 교회에 계속 다닐 수 있지만은 계속 그것이 바더가 되면 때때로 아무것도 아니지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그런 전통이나 관례나 문화와 습관조차도 우리에게 굉장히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굉장히 조심스럽게 다뤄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옷을 입는 그러한 또 머리를 어떻게 단장하느냐, 옷을 어떻게 단장하느냐 하는 모든 것들도 참 교회에 대해서는 정말 조심스럽고 서로 예의를 갖추고 많은 사람에게 이렇게 불편한 그러한 복장을 한다든지 하는 것조차도 우리 신앙생활에 얼마나 또 영향을 끼치는지 바울을 통해서 그 고린도 교회의 상황을 우리가 배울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나 하나만 하나님께 집중하면 되지, 그게 아니라 더불어서 한 교회를 이루고 공동체를 이루고 함께 교회를 섬겨감에 있어 나의 부족한 모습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신앙적으로 도움보다는 불편함을 끼치는 문제가 없는지 늘 자기 자신을 살피게 하여 주시고, 주님, 그렇게 서로 존중하며 신뢰하며 배려하며 신앙생활하는 우리 하크네시아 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언짢은 행동과 그러한 언사를 통해서 남에게 불편함을 주지 않도록 늘 자기 자신을 살피고 또 주님 거룩하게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